안녕하세요. 박정희 스토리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패션, 뷰티, 인테리어 등 우리 생활 전반에 걸쳐 색상은 무척이나 중요한데요. 그중에서도 패션에 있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가장 기본적인 컬러는 바로 무채색이에요. 오늘은 블랙과 화이트에 대해 알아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은 요즘 옷을 어떻게 입고 계신가요? 봄, 가을이 짧아져서 봄옷을 새로 사기에도 좀 그렇고 안 사자니 입을 옷이 없는 것 같고 저만 그런가요?
그럴 땐 오늘의 영상 주제인 검정과 흰색, 회색의 무채색 의상들이 내 옷장 속에 어떤 게 얼마나 있는지 먼저 점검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아무리 옷이 많지 않더라도 대부분 무채색 의상은 기본적으로 갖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검정과 흰색 의상으로 멋지게 옷 입는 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무채색은 패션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컬러 중 하나로 색감과 채도가 없이 오직 밝고 어두운 명도만을 가진 것을 말하는데, 간단히 말하면 하얀색과 검은색, 그리고 그 사이에 위치한 모든 회색을 말해요. 이들 색상은 서로 조합하거나 단독으로 사용해서 스타일리시한 룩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본 컬러예요. 그래서 내가 입을 옷이 없다라고 자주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채색의 심플한 디자인의 의상부터 옷장에 채워 넣는 것이 가장 좋아요.
여러분들은 블랙하면 어떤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블랙과 화이트 컬러로 주제를 정하면서 가장 먼저 떠오른 건 블랙 컬러로 격을 높인 브랜드, 바로 샤넬이었어요.
샤넬은 자칫 죽음, 두려움을 상징할 수 있는 블랙이라는 컬러를 유행을 타지 않는 모던한 세련됨, 카리스마, 엘레강스, 럭셔리 등의 이미지로 승화함으로써 블랙이라는 컬러를 최고의 권위이자 최상의 등급이라는 상징으로 승격시킨 그런 브랜드죠. 블랙은 자칫 단조로워 보이지만 오히려 컬러풀한 색조가 담지 못하는 섬세함과 깊이가 느껴지는데요. 유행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 많은 디자이너들이 시즌에 상관없이 검은색 의상을 선보이고 있고, 또한 블랙 컬러는 다양한 스타일과 아이템, 그 어떤 컬러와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매우 인기가 높은 색상으로 올해 이천이십삼 역시 블랙과 화이트 컬러의 인기는 쭉 지속 중이에요. 검은색 의상은 몸매를 날씬하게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어 다양한 연령층에게 인기가 아주 많죠. 특히 블랙 컬러의 가죽 재질의 옷이나 액세서리, 신발 등은 품질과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기 위해 많이 사용됩니다. 가장 기본으로 한 벌은 가지고 있어야 할 블랙 수트. 수트는 재킷과 팬츠 한 벌 또는 재킷과 스커트 한 벌을 말하며, 남성복에서 많이 보는 tailored 카라 디자인의 검정 정장은 한 벌 가지고 있으면 결혼식이나 장례식 등에 무난하게 입을 수 있고, 특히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이나 발표, 면접 등에서는 블랙 컬러의 정장이 아주 잘 어울리고 전문적이면서 성숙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이때 전체적으로 어두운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너웨어는 밝은 색상의 셔츠와 코디에서 깔끔한 이미지를 연출하는 것이 좋아요. 검정 재킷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해보세요.
베이직 아이템끼리 믹스하면 되는데 먼저 이너웨어로는 스트라이프 패턴의 top과 화이트 티셔츠, 화이트 셔츠, 하의로는 짐 팬츠와 화이트 그리고 베이지 팬츠를 베이직 아이템으로 갖고 있으면 다양하게 캐주얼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늘 입을 옷이 없다고 생각된다면 기본 아이템들이 옷장에 있는지부터 확인하세요. 블랙 재킷에 패턴이 들어간 블라우스나 원피스를 매치해도 아주 멋스럽고 black and white나 tone on tone으로 매치한 룩도 너무 멋지네요. 여기에 벨트를 이용해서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해주고 가방, 목걸이, 시계, 선글라스 등등 액세서리 활용을 잘 해줘야 스타일리시해질 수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 이 사진 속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 비슷하게 입어봤어요. 톤온톤도 멋스러운데 자칫 단조로워 보일 수도 있어서 저는 조금 더 변화를 주기 위해 그린 컬러의 비대칭 스커트와 클러치로 포인트를 줬는데 어떠신가요? 컬러로 포인트를 줄 때는 쨍한 비비드 컬러도 좋지만 한 톤 다운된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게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블랙 의상을 입을 땐 다양한 프린트, 컬러, 액세서리의 활용 꼭 기억하세요. 화이트 컬러는 또 다른 블랙이라 불릴 만큼 그 존재감이 남다른데요. 화이트 컬러의 의상은 청결하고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특별한 행사나 축하 자리에서 자주 선택되는 색상 중 하나예요. 블랙과 마찬가지로 어떤 색상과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액세서리나 신발, 가방 등의 소품과 조합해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우리가 베이직 아이템으로 꼭 가지고 있으면 좋을 화이트 아이템으로는 셔츠와 톱, 바지예요. 클래식한 화이트 셔츠 하나로 이렇게 캐주얼에서부터 엘레강스한 느낌으로 다양하고 멋지게 연출할 수 있어요. 베이직 룩의 정석인 화이트 셔츠와 청바지, 누구나 잘 어울리죠. 나는 배가 나와서 셔츠를 안으로 넣어 입는 게 안 어울리는데 하시면 셔츠를 밖으로 빼서 입으면 되는데 이때 셔츠 길이가 중요해요. 엉덩이를 살짝 가리는 길이가 좋은데 기본 화이트 셔츠의 길이가 거의 대부분 그 길이라서 기본 셔츠를 구매하시면 돼요. 그리고 타이트한 핏보다는 살짝 넉넉한 사이즈를 고르시길 추천합니다. 타이트한 팬츠를 입었을 때 셔츠 길이가 짧아 Y존이 드러나면 예뻐 보이지 않아요. 셔츠 길이에 좀 더 신경 쓰시고 풍성한 루즈 핏 셔츠에도 관심을 가져보세요. 올해 유행은 와이드 팬츠라고 해요. 통이 넓고 길이가 길어서 땅에 끌릴 만한 길이라는데 유행을 꼭 따를 필요는 없겠고 나의 체형과 스타일에 맞는 핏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개인적으로는 스키니를 싫어해서 와이드 팬츠가 유행이라고 했을 때 너무 좋았어요. 화이트는 어떤 컬러와도 잘 어울리는데 상하의 화이트를 같이 입을 때 주의할 점은 쿨 톤의 화이트와 웜 톤의 화이트를 같이 입는 건 어울리지 않아요. 톤을 맞춰 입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고급스럽고 우아해 보이고 싶다면 웜톤의 화이트 원피스를 입어보세요. 심플하거나 드레이프 장식 또는 주름이 잡혀 여성스러움이 더해진 디자인에 상황에 따라 숄이나 아주 짧은 재킷인 볼레로로 멋을 더할 수 있어요. 일상에서 더 쉽게 입을 수 있는 셔츠와 팬츠의 매치인데요. 맨 왼쪽 컷은 슬림핏 팬츠로 하체를 날씬하게 보이면서 블랙 벨트와 하이힐로 시크하면서 섹시한 느낌을 주네요. 가운데 컷은 요즘 유행하는 와이드 팬츠예요. 하체가 길어 보이는 장점이 있죠. 블랙 선글라스와 핸드백을 매치하고 골드 액세서리를 더해서 편해 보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했네요. 오른쪽 컷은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꾸안꾸 패션으로 캐주얼한 가방과 요즘 중년들이 젊어 보이려면 꼭 하나는 있어야 한다는 화이트 스니커즈를 신어 자연스럽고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연출을 했어요. 우리도 이 정도는 멋낼 수 있잖아요. 역시나 블랙과 화이트의 조합은 언제나 무난하고 잘 어울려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고 싶다면 브라운이나 그레이 계열 컬러의 벨트, 핸드백, 신발, 여기에 골드 액세서리를 코디해보세요. 훨씬 고급스러움이 느껴질 거예요. 오늘은 다른 컬러와 달리 시즌, 연령, 성별, 스타일에 상관없이 모든 상황에서 무난하게 활용 가능하고 기본적으로 다른 색상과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아주 많은 컬러, 블랙과 화이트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블랙 또는 화이트 색상으로 오늘도 나를 멋지게 표현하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박정희 스토리티비의 박정희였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빨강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